샬롬, 즐거운 금요일 아침입니다. 네, 오늘도 어, 한 주의 마지막 날이니까 또 힘내시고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 십 절 두 절 말씀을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에서 어, 사도 바울이 무엇을 위해서 힘을 썼는지, 그리고 그가 그토록 그 일을 위해서 힘쓴 이유가 무엇인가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어, 이러한 그 동사가 있네요. 어, 마지막에 힘쓰노라라는 이 동사가 있습니다. 힘쓴다라는 말은 어떤 목표에 삶을 고정시켜 놓고 전력 질주하면서 달려가는, 그러니까 어떤 의미일까요? 그 열망한다라고 할까요? 네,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의 삶을 그곳에 집중하며 살아갔던 그 열망했던 것이 무엇인가? 자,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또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쓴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의 삶의 동기 그리고 그의 삶의 목표 뭡니까? 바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였습니다. 우리가 어제 생각해봤던 오 장 칠 절의 말씀에도 보면 몸으로 있든지, 즉 이 세상에서 머물러 있든지 아니면 떠나든지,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몸으로 이제 몸이 떠나든지 그가 힘쓰고 달려간 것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그의 삶의 최고의 열망을 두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떤 그 본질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바로 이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또는 이 교회를 다니면서 어떤 자기의 소원을 이루고 또 평안을 구하고 자기 기쁨을 구하고 또 어떤 뭐 물질을 구하고 뭐 이런 쪽으로 나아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신앙의 목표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주를 찬송하게 하기 위한 것이고 또 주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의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삶의 목표가 된다라는 사실이죠. 뭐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수많은 신앙의 위인들, 또 뭐 사도들 특히나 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죠. 뭐 예를 들면 사도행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사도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능욕받는 것을 합당하게 여겼다라고도 말씀하거든요. 여러분, 능욕을 받는다라는 거는 그냥 보통의 박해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채찍질을 당하면서까지도 그들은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바로 주님의 이름을 위한 고난이었기 때문인 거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이처럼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겠다라는 그 소망을, 그런 열망을 가지고 살았던 그 삶의 목적이 뭘까요? 바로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한다라고 말씀하죠. 자, 이 말씀은 이 구원에 관한 말씀이 아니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우리가라고 하니까 사도 바울도 지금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바울은 지금 자신의 삶을 주인에게 평가받을 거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지막에 반드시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하죠. 바울이 쓴 서신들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이미 앞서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도 주 예수의 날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고요. 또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대라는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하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언제나 자신의 삶을 계수할 때가 있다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어디에서 계수를 하느냐? 하나님 앞에서 계수한다. 그러니까 그 계수하는 곳을 심판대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 심판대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은 어떤 겁니까? 바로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거예요. 그 몸으로 행한 거. 자, 계속해서 시종일관 이 몸이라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앞서 계속해서 뭐 질그릇에서부터 시작했던 그 일관성 있게 겉으로 보여지는 듯한 그것들을 말해주고 있었던 게 하나같이 뭡니까? 몸으로 행한 것, 바로 이 세상에서의 삶이죠. 그러니까 우리 이 세상에서의 삶을 평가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다시 말해서 지상에서의 삶과 나중에 우리가 죽어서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 심판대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뭐겠습니까? 현재, 현재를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진정으로 사모하는 사람들은요, 뭐 이미 제가 앞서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냥 이 세상에서 삶을 포기하고 그날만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만나기를 진정으로 사모하고 열망하고 소원하는 사람일수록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뜻에 합당한 삶을 살겠다라는 그 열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장차 하나님 나라에 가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교회에서 성도로서의 노릇을 제대로 했는가, 뭐 저는 목사로서의 노릇을 제대로 했는가, 또 여러분이라면 뭐 교회 안에서 직분자로서의 노릇을 제대로 했는지, 남편으로서의 역할, 아내로서의 역할, 또 아버지로서의 역할, 자녀로서의 그 역할, 이런 것들을 제대로 했는지, 또 주어진 시간을 바르게 사용했는지 등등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평가받게 될 거다라는 사실이죠. 히브리서에 보면 마치 벌거벗은 것처럼이라는 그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모두 다 벌거벗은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이 세상에서의 삶을 낱낱이 다 고백할 수밖에 없는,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런 때가 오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바로 사도 바울은 이처럼 이 세상에서의 삶에 대해 평가받게 될 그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다라는 것을 늘 의식하면서 언제나 이 땅, 이 땅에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위해 힘썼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도 역시나 다 동일하게 장차 주 앞에 서게 되면 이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다 평가받고 그 우리의 삶을 다 낱낱이 고백하게 될 그 날이 오게 되겠죠. 그때에 우리의 삶을 부끄럽게 내놓을 수 없잖아요. 우리의 삶의 이 부끄러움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에 더 충실해야 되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더 힘을 다하여 살아내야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신 그 땅에서, 그 자리에서, 그 공간에서, 그 공동체에서 오늘도 이 사명을 가지고 주어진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며 또 이곳에서의 삶을 언젠간 계수해야 될 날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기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기를 다짐하며 또 그렇게 이 하루를 살아가고 우리 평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았던 그 모든 삶을 다 계수하게 될 텐데 부끄러움 없는 삶, 하나님 앞에 이 땅에서의 삶을 부끄럽게 내놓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을 더 잘 살아내며 신앙인으로서의 본이 되어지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내는 데 힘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